안녕하세요. 몰랐던 사실, 새로운 정보를 전달하는 나도 몰랐어 채널입니다. 오늘은 파이브지 상용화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주목받고 있는 메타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파이브지가 상용화되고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비대면 추세 가속화가 겹치면서 아직 시기상조라 생각되던 메타버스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광공업계는 물론 주요 대기업들의 채용 설명회도 메타버스로 진행되면서 우리 생활에 깊숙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가 뭐야? 메타버스는 메타와 유니버스를 접목한 단어입니다. 가상, 초월 등을 뜻하는 영어 단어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 세계와 같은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이 이루어지는 삼 차원의 가상세계를 뜻합니다. 우리의 현실 세계를 또 다른 가상의 세계에 옮겨놓은 것, 또는 온라인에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연출해낼 수 있는 공간을 메타버스라 부르는 것입니다. 결국 가상과 현실을 복합적으로 표현하여 현실과 큰 차이가 없으면서도 현실에서는 불가능한 일들을 할 수 있는 현실보다 편의성이 높은 공간인 것입니다. 그럼 싸이월드도 메타버스야? 메타버스를 정확하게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지만 싸이월드도 메타버스의 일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현실의 나를 대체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고요. 도토리를 통해 물건을 구매하고 자신의 공간을 꾸미는 등의 소비 활동은 물론 일촌을 통해 상호 간 관계를 맺고 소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현실과 큰 차이가 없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메타버스의 아주 초기 단계 또는 가장 기본적인 조건만 갖춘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싸이월드가 자신의 일상을 기록하는 일기장 정도의 lifelogging 플랫폼이었다면 지금의 메타버스는 또 다른 내가 현실에서 하지 못한 삶을 살거나 현실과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수준이 된 것입니다. 메타버스는 왜 하는 거야? 무엇보다 이용 편의성이 높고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가상세계가 현실과 동일한 수준까지 진화한다면 현실 세계에서만 가능했던 훈련이나 실험들을 가상 공간에서 물리적 제약 없이 진행할 수 있고 가상과 현실의 경계 없이 소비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학습, 소방차 긴급 출동 루트 선정 등을 위해 지금까지는 현실에서 직접 테스트를 수행해왔다면 앞으로는 이러한 시뮬레이션을 메타버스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메타버스 세계 안에서는 현실과 동일하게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 옥외 광고를 하기도 하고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브랜드의 옷을 구매하여 또 다른 내가 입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속 매장에서 상품을 결제하면 현실 세계로 상품이 배송되기도 합니다.
최근 현실 세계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에 따라 자유로운 야외 활동이 어렵고 국가 간 이동에 많은 제약이 생겼는데요. 하지만 메타버스 안에서는 그런 걱정이 없기 때문에 채용, 광고, 게임 등 다양한 분야로 영역 확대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광고업계는 가상인간을 통한 광고를 많이 제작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가상인간인지 모르다가 나중에 가상인간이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오히려 더 많은 인기를 끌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대표적인 플랫폼은 미국의 로블록스, 한국의 제페토 등이 있는데요. 로블록스는 미국 Z세대의 절반 이상이 가입했으며 매일 사천만 명 이상의 이용자가 접속하고 누적 플레이 타임이 무려 삼백억 시간이 넘습니다. 제페토는 출시 삼 년 만에 글로벌 누적 이용자 수가 이억 명에 달합니다. 한 대기업 임원은 우리들이 지난 일 년간 지나온 모습은 국가 간 이동과 여행이 거의 되지 않고 밀집된 공간에 모여서 사교 생활도 힘든 안타까운 일상이었다며 이런 경험이 가상세계, 즉 메타버스로 진화하는 속도를 십 년은 앞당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처럼 특수한 상황이 메타버스의 시대를 앞당긴 것은 분명해 보이는데요. 아직은 일, 이십 대를 중심으로 이슈가 되고 있지만 앞으로는 어떤 변화를 보여줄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